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그 증명은 좀 길어서 생략을 하고, 아이디어는 뭐냐? P를 지나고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을 구하면 bx 마이너스 ay 더하기 k는 제로가 됩니다. 엑스원, 와이원을 두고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서 계산을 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분의 에이엑스원 더하기 비와이원 더하기 c가 되고, 공식 자체는 계수들의 제곱의 합, 그러니까 x의 계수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의 합분의 어, 그 점을 대입한 값이 됩니다. 원점은 영, 영이므로 음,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분의 절대값 c가 됩니다. 그 다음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아무 점이나 찍어서 수직을 내리면 어떤 점을 찍든 간에 거리가 같기 때문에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각을 이등분하는 것의 성질이 이 점에서부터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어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영, 영에서의 거리므로 공식에 의해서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고 절대값 영, 영을 집어넣으면 십이 되므로 이가 됩니다. 이것도 일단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꼴로 만들어야 되므로 일단 사를 곱하고 왼쪽으로 넘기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빼기 이십은 제로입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에서의 거리므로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고 어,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팔 빼기 이십이 되어서 오분의 이십오므로 오가 됩니다. 그 다음에 x축 위의 점 P에서 어, x축의 점이므로 P를 a, 영이라 보면 여기서부터 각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오에 a, 영을 집어넣습니다. 이거랑 루트 오분의 a, 영을 집어넣으면 a 빼기 이가 같습니다. 절대값 두 개가 같아지는 경우는 두 수가 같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부호 차이가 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a가 마이너스 삼이고 이 경우는 삼 에이가 일이 되어서 a가 삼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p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영 또는 삼분의 일, 영이 됩니다. 이 번은 오, 삼에서의 거리가 이고 점 어, 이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겠습니다. 점 이를 지나는 직선은 y는 m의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 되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ax 더하기 b y 더하기 c꼴로 바꿉니다. 그래서 오, 삼에서의 거리가 이라고 했으므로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 되고 오, 삼을 집어넣으면 오 엠 빼기 삼 빼기 이 엠 더하기 일이 되므로 루트 엠제곱 더하기 일에 삼 엠 빼기 이, 이것이 문제에서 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여기 곱하고 양변을 제곱을 하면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더하기 사는 사 엠 제곱 더하기 사가 되어서 날아가면 오 엠의 제곱이 십이 엠이 되므로 m이 영하고 오분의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m이 영이 되는 경우는 y는 일이 되고 m이 오분의 십이가 되면 y는 오분의 십이 엑스 빼기 오분의 십구가 되어서 어, 두 번째 거의 답은 y는 일하고 y는 오분의 십이 엑스 빼기 오분의 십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는 어, 점 세 점을 줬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C에서부터 에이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사선 공식이 있습니다. 뭐냐? 영, 영, A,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되면 이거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엑스 투, 와이 원이 됩니다. 이것도 어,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가 엑스 투, 와이 투라고 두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높이 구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점이 원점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 뭐 영, 영, 일, 이, 삼, 사 같은 경우는 넓이가 이분의 일에 크로스로 빼기 되니까 일 빼기 사, 이 곱하기 삼이 되어서 일이 됩니다. 그러면 어, 한 놈이 원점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가 생기겠죠. 그럼 얘는 한 점을 원점으로 옮기면 됩니다. 그럼 얘를 원점으로 옮기면 얘는 일, 마이너스 일, 얘는 이, 마이너스 이가 되므로 예, 되는데 이게 사, 영으로 바꾸죠. 사, 영으로 바꾸면 삼이 됩니다. 그러면 s는 이분의 일에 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 되어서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래서 영, 영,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로 이루어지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이것을 사선 공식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세 점을 꼭지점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얘를 원점으로 옮기는 게 좀 쉽겠죠. 원점으로 옮기면 얘는 x축 어, 삼, 일 빼고 y도 일을 빼고 x도 일을 빼고 y도 일을 빼면 되니까 s는 이분의 일의 크로스의 곱의 빼기이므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에 십이 빼기 사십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삼십이므로 십오가 됩니다. 이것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개념입니다.